비유라고 할 수 있겠죠. 주일학교에서는 이 달란트로 달란트 시장을 여는 그런 어, 주일학교 행사를 많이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만큼 어, 이 달란트 비유는 오늘날 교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하나의 말씀 중에 하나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 달란트를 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지 오늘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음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이 비유의 말씀을 주실 때가 어느 때였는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지금 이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하시고 어, 이 땅에서 계시다가 어, 나중에 하나님 나라로 들려 올라가시게 되는데 십사 절에 보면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여기서 말하는 타국이란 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는 그것을 말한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들을 불러, 여기서 달란트 비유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달란트가 누구의 것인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예수님이라고 그랬죠. 제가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실 때 그 종들에게 자유의, 자기의 소유를 맡겼다라고 하고 있죠. 누구의 것이에요? 이 달란트라는 것이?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달란트가 누구의 것이었냐가 제일 중요한 시작점이에요. 즉, 내게 있는 것이 내 것이 아니라 누구의 것이다? 내 주인, 예, 내 주님의 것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달란트란 것은 우리가 흔히 그 사람의 재능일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의 명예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의 경제, 부유한 돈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주님께서 이 땅에 그 종들에게 자기의 소유를 맡겼다라는 것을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 주인이 떠났다라고 했죠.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알기에 주일학교에서도 일 달란트하고, 어, 예를 들면은 뭐 두 달란트, 뭐 오 달란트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주일학교 학생들한테 어, 오늘 출석했으니까 일 달란트 하면은 아, 그래요. 야, 감사합니다. 그러죠. 그런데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특별한 뭐 퀴즈를 맞췄거나 그러면은 오 달란트나 아니면 전도를 해서 오 달란트 받으면 어떡해요?
우와 해요. 오 달란트 좀 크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 주일학교에서나 아니면 우리 생각으로 일 달란트, 이 달란트, 오 달란트 해서 우리가 이 달란트란 게 얼마나 큰 금액인지 우리가 알지를 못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일 달란트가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 정도 되는지 여러분 계산해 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그리고 일 달란트는, 어, 금으로 따지면은 한 삼십사 킬로그램 정도 돼요. 금 삼십사 킬로그램. 금 삼십사 킬로그램이라고 하면은 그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장담이 안 되시죠? 어, 한 돈에, 한 돈에 금이 몇 그램인지 아세요? 삼 점 칠오 그램이에요. 그러면은 삼십사 킬로그램면은 약 대략 그냥 여러분들, 어, 계산하기 쉽게 계산을 하면은 약 삼천 돈입니다. 삼천 돈. 삼천 돈. 금반지가 삼천 개 있어야 일 달란트가 되는 거예요. 한 돈짜리 금반지가. 현금으로 하-, 뭐 삼십만 원으로 쳐도 구억, 십억 가까이 됩니다. 십억. 그러니까 일 달란트란 게 작은 돈이 아니에요. 작은 돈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는 일 달란트, 뭐 이 달란트, 오 달란트니까 작은 돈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큰 돈이다. 아주 큰 돈인데 각각 재능대로 주인께서는, 주인은 자기의 종들에게, 어, 그것을 맡기고 떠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맡기신 이유죠. 맡기신 이유는 주인을 위해서 뭐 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그 달란트로 주인을, 주인의 이익을 위하여서, 주인의 이익을 위하여서 그 달란트로 일을 하라고 맡기고 가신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것은 이제 나중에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이, 어, 한 내용을 주인이 이렇게 말하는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겠는데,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그것으로 다섯 장사를 하여서 다섯 달란트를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두 달란트를 남겼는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그 돈을 갖다가 땅에 파서 그 돈을 감추었다. 즉 주인을 위하여서 수고하고 일하지 아니하고 그 돈을 감추어두었던 것이죠. 자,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이 십구 절 말씀도 중요한 것이 반드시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할 때가 있다. 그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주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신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 성도들, 여기 계신 뭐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예수님께서는 달란트를 주고 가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달란트가 오 달란트일 수도 있고 이 달란트일 수도 있고 일 달란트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달란트를 그렇게 주고 가신 예수님께서는 주인은 반드시 돌아와 결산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산을 할 때에 오 달란트 받은 사람과 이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 주인에게 칭찬을 받는데, 자, 여기서 이제 특징이 있는데 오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칭찬을 하실 때와 이 달란트 받았던 주-, 저, 종에게 칭찬을 하실 때 칭찬의 양이 똑같아요. 더 많이 이윤을 냈, 냈던, 더 적게 이윤을 냈던 그것이 주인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주인을 위하여서 그 달란트를 가지고 일하고 주인의 유익을 위하여서 살았다는 것이 주인의 칭찬 내용이고, 그 양은 동일하다. 동일하게 칭찬받고 그 두 사람에게 칭찬과 그리고 상급이 주어졌는데 그 상급은 무엇이냐? 이십일 절 말씀 볼까요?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어, 충성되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은 종들, 주인의 달란트를 받아서 주인의 유익을 위해서 일한 그 종들에게 주는 주인의 보상이에요. 그 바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 이것은 더 많은 것을 맡기는 것. 더 많은 것을 맡기는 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누구 거예요? 예수님의 거잖아요. 그 예수님의 것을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는 거예요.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한다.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 잔치, 영원한, 어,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에 너가 참여하게 된다는 것이 바로 주인의 포상이에요. 보상. 주인의 달란트로 이 땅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신 너, 이 세상에서 주인의 유익을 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달란트를, 이 달란트를 받았든 오 달란트를 받았든 어떤 것을 받았든 그것으로 열심히 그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수고한 종들에게 주는 주인의 칭찬과 상급이 있다는 것이 바로, 어, 두 번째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반드시 주인은 정산하러 온다고 했죠. 자, 그리고 제일 첫 번째 그거는 이 달란트는 누가 준 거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칭찬과 상급이 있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자, 이제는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자에게 예수님 어떤 어, 이제는 칭찬이 아니라 어떤 심판을 주시, 내리시는가. 자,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고 감추어두었다. 즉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거죠. 주인을 위하여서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거예요. 그 종에 대해서 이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말하면서 어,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가진 자에게 주어라 라고 말하고 있고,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라고 하면서 마지막 삼십 절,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즉 지옥으로 지옥으로 떨어지게 되는 어, 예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이 정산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달란트 비유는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시면서 이 땅에 있는 주의 종들에게, 교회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는 각각의 달란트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이유도 그렇고, 우리가 왜 십일조를 하고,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감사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도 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께 봉사하고, 교회 와서 봉사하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주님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달란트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 달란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십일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와 그리고 교회의 주의 종들, 사역자들을 섬기는데 주님이 주신 이 달란트를 사용해서 우리가 섬기는 거죠. 또 교회 찬양대든 어떤 뭐 아니면 또 다른 주일학교 교사든 교사로 섬기든 모든 이런 봉사하는 이것도 뭐예요? 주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로 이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이윤을 남기는 거죠. 그리고 그것으로 또 우리가 어, 다른 어떤 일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달란트를 주신 목적을 잘 알아야 된다. 그것은 나를 위하여서 사용하고 나를 위하여서 그 달란트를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과 그의 나라를 위하여서, 주인의 유익을 위하여서 달란트를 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이 달란트, 여러분들이 받은, 성도 여러분들이 받은 달란트로 내가 과연 주를 위하여서 어떻게 쓸 것인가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받은 달란트는 무엇이고 또 그 달란트로 나는 과연 어떻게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주인의 유익을 위하여서 내가 사용할 것인가를 잘 생각하고, 그렇게 여러분 주인의 유익을 위하여서 남기는, 유익을 남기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셔서 하나님 나라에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런 축복을 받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유업으로 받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